음, 해운대 마린시티의 마린파크 상가의 어, 관리단의 의장을 맡고 있는 어, 전현진입니다. 어, 지금 오늘은 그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제가 어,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소송 사건이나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지금 대처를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겁니다. 아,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도 좀 음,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뭐 회계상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, 다음에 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어, 또 한번 제가 다루도록 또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은 소송 부분인데요. 저번 시간에 제가 잠깐 이야기했다시피 그 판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 아무래도 여러분들 저희가 경험해 본 바로는 변호사분들께서 노련한 분들도 있는데, 아, 또 이렇게 좀 젊으신 분들은 앉아 이제 앉아 아, 지금 경험을 이제 하다 보니까 아, 좀 더 교과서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좀 알고는 있는데 그것을 어떤 식으로 가이드를 해가지고 판사께서 요구하는 어떤 그 전체 취지가 무엇인지를 좀 파악을 못할 때가 있습니다. 그 다시 말해서 음, 판사가 봤을 때 이게 변론주의로 지금 들어가야 될지 직권주의로 들어가야 될지도 면밀히 좀, 어, 좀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반드시 그때 제가 이야기했듯이 소송이 딱 개시되면 이제 뭐, 막 변호사를 둔 경우에는 소송 요건 확인하겠죠. 당연히 그렇게. 그 다음에 사실을 인정할 부분과 인정하지 말아야 될 부분은 분명히 들어가야 되는데, 특히 다툼이 없는 사실을 처음에 제시를 좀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다툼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이제 쟁점화를 시켜서 그 부분만 오직 여러분들이 증거자료를, 정확한 증거자료를 가져가야 된다라고 아마 했던 기억이 날 겁니다. 그리고 그 증거자료는 음, 아주 절대적인 확실성까지 가지면 가장 좋다라고 그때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. 맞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지금 여러분들한테 어, 지금 무슨 이야기를 좀 하고 싶으냐라고 하는 건데요. 어, 저희도 이런 부분이 지금 많이 발생, 어, 많이는 아니고 저희도 이 실제 뭐 이런 사건을 이제 경험하면서 이제 느끼는 건데요.
음, 우리 증거에는 좀 세 가지 정도가 있죠. 문서가 있죠. 음, 그 다음에 녹취도 있고, 그 다음에 증언이 있을 겁니다. 근데 이제 문서가 보통은 뭐 민사사건일 때는 음, 뭐 증거 자료로 가장 어, 뭐 많이 쓰이고 있죠. 근데 이제 그 문서에서도 보면 처분 문서가 있죠. 처분 문서가 있을 테고 또 보고 문서가 있는데, 처분 문서가 여러분들 계약서로서 실질적으로 진정이 성립이 되죠. 근데 이제 또 어떤 사람들은 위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가끔 보면 이제 그거는 이제 잘 살펴봐서 채증 법칙에 위배되는지 안 되는지를 잘 살펴봐서 나중에 그 뭐 지금 이의신청을 한다든지 뭐 항소를 한다든지 할 때도 많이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음, 처분 문서를 상대편에서 준 처분 문서를 꼼꼼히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. 이게 뭐 과연 위조를 했는지 안 했는지 살펴봐야 되고, 그 외에 뭐 보고 문서들이 있죠. 뭐 그 다른 판결, 다른 사건에서 판결이라든지 등기부등본이라든지 영수증, 장부, 뭐 조서 이런 것들이 있는데, 그건 크게 뭐, 뭐 큰 증거사항은 안 될 겁니다. 예. 뭐 그래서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, 어떤 증거 자료를 좀 만들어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앉아 해주면 될 건데요. 앉아는 문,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요. 근데 음, 저희 예를 들어서 우리 사건 같은 경우는 여기 어떤 그 입점주 분들께서 어, 관리비를 갖다 거의 뭐 오랫동안 안 냈어요. 그러면 어, 삼 년이면은 소멸시효가 지금 되니까 우리 관리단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음, 관리사무소의 소장님이나 관리위원회에서는 이제 관리비 소송을 할 수밖에 없는, 물론 그 전에 내용증명서는 걸 다 보냈죠. 그는 직무입니다. 그 만약에 안 하게 되면 뭐 이거 소장님이나 아, 지금 관리위원회에서도 직무위반으로 해서 오래 손해배상 청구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반드시 해야 되는데요. 문제는 뭐냐 하면은 그 관리비 소송을 하는 과정에 아, 어, 예를 들어서 뭐 열람등사 가처분을 지금 신청을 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. 굳이 할 필요도 없는 상황인데도 만약에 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. 그렇죠? 자, 그렇게 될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건데, 규약에 나와 있으면은 규약에 있는 대로 여러분들 주면 됩니다. 필요한 사항들은.
근데 이제 그 다툼이 있는 그 어떤 관리비 사건이 있는데 거기서 당연히 달라고 해도 되는데 굳이 어, 열람등사 가처분 했다는 것 자체가 아주 뭐라 해야 될까요? 그쵸? 여러분들 뭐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? 이게 지금 사회경제적으로 비용이 좀 낭비한다고 해야 될까요? 소송 비용이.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게 불필요한 소송이 이 남발되는 이런 부분이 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억제를 해야 되는데요. 이제 이런 부분이 저희 같은 경우도 사실 그런 부분을 이렇게 어 우리가 안 보여준다는 건 아니고 관리비 소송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왜 그걸 갖다 이렇게 들어왔느냐 했는데 그 부분이 우리가 지금 어 기각이 됐습니다. 어 그러니까 패소가 됐다는 거죠. 그러니까 다시 가처분 어, 그 열람등사 가처분에 대해서 안 보여준다. 내용증명서를 보내주면 다 보여주게 돼 있는데 아니면 관리비 소송에서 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굳이 왜 이렇게 했을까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이제 좀 의아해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음, 보여주기는 보여주는데 왜 이런 걸 했느냐부터 이렇게 지금 들어갔었습니다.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은 항변을 좀 했던 거죠. 이제 그랬더니 우리가 오히려 지금 기각이 되더라고요. 패소가 됐다는 말입니다. 다시 이의신청을 했는데요. 어, 지금 우리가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걸 하면서 좀 많이 느끼는 건데, 가처분이든 가압류든 여러분들이, 음, 어, 크게 여러분들이 그 채권자 측에서 요구하는 거는 뭐냐면 피보전 권리하고 보전의, 보전의 필요성이다. 보전의 필요성. <laughs> 그렇게 있습니다. 발음이 좀 잘 안 되네요. 피보전 권리 부분인데요. 음, 어, 지금 가처분 같은 경우는 무형적인 어떤 자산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 피보전 권리를 주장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가압류 같은 경우는 뭐 금전 채권이라든지 금전 환산 채권 부분에 대해서 어, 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근데 그 과연 피보전 권리가 존재할까 안 할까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. 다툼이 있는 권리 관계일 때 우리가 가처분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다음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방금 전에 열람등사 가처분 같은 경우는 다툼이 있는 권리 관계인데요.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이행 여부에서 문제가 생기는 건데요. 그러니까 음, 이행을 안 해주겠다라고 하는 건 아니죠. 그렇죠. 그래서 열람등사 권리에 대한 부인하지는 않았고 반드시 청구에 대해서, 그래서 서면에 의한 굳이 열, 다시 말해서 내용증명서를 해가지고 열람등사 어, 청구를 하게 되면 되는데 굳이 소송을 할 필요 있을까? 아, 그러니까 이제 피보전 권리의 에, 권리로서의 그 존재 여부가 좀 불투명하다. 그래 이제 판단을 해달라라고 우리가 했었는데요. 그 다음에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, 어떻게 이제 판사님께서 판단할 때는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간에 이제 그 저희가 이 지금 판사님한테는 오늘 변론기일에 갔을 때 굳이 요거는 뭐 패소를 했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라고 하더라고요. 아이, 소리가 좀 들리네요. 패소를 했는데 할 필요 없는데 굳이 왜 그랬느냐라고 하는데, 저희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다 주려고 했는데 저쪽에서 이제 했다는 거죠. 저쪽에서 그, 어, 소송 남발하기 위해 가지고 열람등사 가처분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, 저희가 우리도 주장할 거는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입장에서 한 겁니다. 아, 라고 했는데요. 어, 아무튼 간에 좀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어, 그래서 우리가 보존의 필요성 여부에서는 채권자에게 생길 현저한 손해도 없었고 또는 좀 급박한 위험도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는 뭐, 어, 다시 한번 판단을 해달라고 했던 부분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, 어, 증거는 일단은 세, 세 종류가 있는데 문서라든지 우리가 녹취라든지 증언에 있는데, 어, 문서 중에서 처분 문서가 가장 강력하다라고 하는 거죠. 그리고 진정 성립 여부가 좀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였고요. 그리고 가처분이나 가압류에서도 이제 채권자 측에서 이제 소송을 하게 되면 피보전 권리와 보존의 필요성 유무를 이제 곧 적어서 신청서에 넣게 됩니다. 그걸 유심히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됩니다. 유심히 살펴봐야 되고요. 살펴봐서 여러분들이 이것이 과연, 어, 근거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아주 유심히 살펴보도록 하세요. 지금 생각해 보면 저희는 그 앞으로도 어, 조금 더 이제 변호사님들하고 협의는 좀 하겠지만, 음, 좀 더 그 변호사분들께서 오래된 분들은 이제 예측 능력이 있는데, 자, 그런 부분은 이제 뭐 어떤 누굴 탓하고 그러니까 계속 우리는 동반자로서 가는데, 음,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관리단 측면에서도, 어, 같이 가져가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무슨 말이냐면 변호사한테만 맡겨서는 안 되겠구나. 우리 나름대로의 예측 능력도 갖춰야 되겠구나 하는 부분이 저 이번에 좀 깨닫게 된 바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